나는 레디를 했지. 안녕하십니까. <laughs>
손 좀 치워주시겠어요?
<laughs> 죄송한데. 저도 여기가 좋거든요? 그리고 당신, 아, 니가 <laughs> 좋아요.
이렇게 해야 돼요?
<laughs> 악마들이.
<laughs>
<laughs> 벨스님 브이알로 들어오시는 것 같은데?
아니에요.
에?
컴퓨터예요.
응? 아까 브이알로 켜졌는데?
어? 저 컴퓨터인데?
아, 그래? 아, 그래요?
뭐 뭐지?
내가 뭐 잘못 봤나?
아 그러네.
아, 이거 똑같네?
저 브이알이라 뜨네요. 뭐지? <laughs>
뭐 이게 중급자예요.
왜요? 브이알로 하면 좀 달라요?
잘 돼요? 잘 떠? 잘 돼요? 플레이는?
네, 저 피씨예요 근데.
아, 그럼 상관없어.
그 뜨긴 하는데.
다행이네.
여기 원래 돌이 있었나? 아주 단단한 게 내 머리통 같군.
근데 여기 여기 캐릭터들은 왜 이렇게 다 못생겼지?
현실 반영한 거야.
아 오케이. 납득.
어? 맞다, 벨스님.
네?
언제 공포게임 했어요?
저 무슨 무슨 어떤 걸 원하시죠?
했어요?
<laughs>
귀신, 귀신방 부엌이요.
그래.
어, 어디 갔노?
아, 넹. 어, 또, 또 부엌이네. 그거.
어, 거울 찾았어. 어, 내가 카메라를.
Chased by Darkness.
아. 아 이거 귤멍이가 아파 가지고 <laughs> 원래 하려고 그랬는데.
아, 아, 맞다. 아, 맞다. 김사다리.
아 저는 원래 하려고 그랬거든요 진짜로.
공포지 방금?
나는, 나는 쓰레기야. 정신이 없어. 아, 맞다. 그걸
카메라, 아니, 손전등 한번 꺼주세요. 앞에 안 보여요. 꺼달라니까 켜주시네, 이 사람들이. 오브 있어요.
어머, 하긴.
중앙에, 중앙에.
제이 눌러서
오브 있고, 우리 그거 기다려봐.
오브.
내가 불 켜고 올게.
뭘로 보는 뭘로 뭘로 하는 거예요?
저 카메라요.
제임스.
그러니까 오고 있는 걸 어 뭐 어떻게 하는 거야?
Orb, orb. Ghost orb, 그, 어, 어, 어.
아 오브가 있다고? <laughs>
슈가.
이 사람 이름이 제임스.
불 켰어요. 누가 선풍기 틀었어?
귀신이.
사진 찍어.
<clears throat> 이 친구 이
아 맞네.
어, 나 귀신 거울 안 찍혔네.
단계.
기다려, 다시 찍고 와야겠다.
귀신 거울 있다고?
귀신이 큰 거 맞네. 이거 사진 어떻게 찍어요? 아니 카메 아니 카메라 가져왔어요?
아, 제가 찍었어요, 이미. 어.
아 오케이, 오케이. 확인.
꺼불어, 이제.
다 나가시면 주파수 한번 할게.
그래서 이거 온도계 일단 지금은 없긴 한데 이거 탁자 위에 올려놓을게요.
네. 그럼 나 이거 올려놔야지.
다 나갔어요?
정말 간만에 한다. 파스모포비아. 발주님 How old are you 해달 해 달래요.
하우, 하도요, 하도요, 하도요.
실님 실님이.
하도요.
<laughs>
하도요.
Are you here?
어허, 어허.
Here? Give us a sign.
기사다, 기사다.
Are you here? Here? What's your name?
What's
Name? Kill? Kill? Me? Me?
Are you Are you Are you Are you Do you have a girlfriend?
Are you here? Are you here? Here? Are you here? Are you here? Here? Give us a sign. Are you here? 얘가 나가라고 문 열어 이래.
뭔 소리야. <laughs>
Or you, you don't have? <laughs>
이더네. <laughs>
어,
아,
미치겠군.
do you, do you want a girlfriend? <laughs>
왜 없다 그러면 사귀게? <laughs>
아니, 언니 소개시켜줄게.
아 세상에.
없어요.
아니,
세상에.
빌어먹을.
그럼
풀이 없다,
디엠에
빌어먹을.
풀이 없대.
확인해.
소개팅이나 준비해.
<laughs> 짜증나. 빌어먹을.
소개팅이라기보다 이제 혼개팅이지. 이거 영혼으로 해야 돼 이제.
유령 신부냐고.
한 한쪽이 죽 아니야. <laughs> 유령 신랑 아니야 이거? <laughs> 저쪽이 죽었는데?
싫어. 기분 나빠.
뼈가 없다 이
어? 나 게임 잠깐 멈췄다.
새끼 링피트 사줘야겠. 음, 음, 괜찮아요. 빨리 헌팅 뛰어. 어, Are you here? Give us a sign. Shit.
아니 이게 게임이 잠깐 멈출 때 무슨 상호작용이나 귀신이 활동할 때 멈추는 것 같아요.
잠깐만, 나 뼈를 못 찾는데? 내가 지금 그게 없어서 그런가?
해, 미, 야. 어, 발주님이 문 부셨나?
응?
예 제가 했어요.
아니.
<laughs>
아, 오케이. 음, 잘 보셨네요. 맞다, 나 손자국 확인해야 되는데. 히히.
방금도 또 멈췄어. 귀신 주변에 있나 봐.
뭐야, 렉으로 판독하는 거야? 멋있다.
<laughs>
야, 이게 불 켜진 거 같이 생겼는데?
어? 불 꺼졌다.
아, 양초, 향초가 있구나.
이거 내가 끈 거 아닌데.
그럼 미션 달성된 거 아니야? 오, 오브가 아직 있어.
유령의 사진 찍고, 그리고 숫자국.
아. 아 실 아 실님 서브노티카 말한 거구나. 파스모포비아가 아니라. 서브노티카가 브이알 기본 지원이에요?
서브노티카도 되지 않나? 모르겠어요. <laughs> 와, 내 정신력은 이게 왜 이래? <laughs>
나는, 나는?
언니 칠십, 별수님 칠십육, 나는 이십구.
저런.
아까부터 계속 안에 계 이 있어서 그런가 보다.
아니야, 뭐 거울 쓴 거 아니야? 요즘에?
음, 맞아. 거울 두 번이나 썼어. 한 번인가?
점점
에이 뭐야.
기억이 안 나네.
그러 그러니까 되지.
이제 손전등 챙기고. 오브 저 보여요? 중앙에 돌아다니는 거?
네 보여요. 확인.
그거, 그거 없지.
도트하자, 도트.
주파수 없지.
어, 주파수 아직 못했, 했는데 아직 안 나왔어.
안 해 봤어요.
그러면은, 뭐야, 왜 여기서 드세요, 선생님?
도트 들자, 도트.
이거는
이거 뭐지? 이게 뭐예요?
저게 뭐예요?
뭐가요?
몰라, 장비에 있던데요, 이거.
그거 무슨 마이크 같은 거 같던데?
아, 맞다, 나 정신력.
노트 챙기고 writing 하나 더 챙기고.
뭐?
왜? 무?
무.
무?
무.
뭐?
무?
무.
이게 머리 아파. 무?
무.
무.
사날의 밀착 이십사 시간.
무.
<laughs> 저리 가. 당신들 내 집에서 나가! 내 사유지에서 나가라고! 광!
어? 헌팅.
에이.
구라예요.
<laughs> 그럴 줄 알았어요.
<laughs> 라고 말하는데 바로 나오는 거 아니겠지?
어, 영 점 팔.
아, 어? 방금 뭐야?
응?
여기 여기 뺑뺑이 되죠? 여기 이거. 안 되나? 너무 커서 안 되나?
여기는 안, 어, 되지.
여기 좀 힘들겠다. 여기 여기는 되겠다. 아닌가?
죽고, 싶- 죽고 싶으면은 뺑뺑이 해도 돼요.
네.
여긴 여기는 가능하지 않을까요?
Are you here? Are you, 아, 잠깐만, 나 가까이서 말하기가 뭘로 돼 있지? 아, 오케이. 이건 원래 있던 의자야?
빌어먹어. 이런 빌어먹을.
자꾸 뭘 빌어먹어.
<laughs> 너무 중독됐어요.
<laughs>
빌어먹어.
이런 거지 같은 섬에 두 번씩이나 버려지다니.
나만 두 번씩이나 버려지다니.
야, 여기 뭐야, 개꿀 자리 있는데, 숨기?
<laughs> 뭐야?
여기, 여기, 여기.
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어디야?
어디요?
안녕하세요?
근데 여기 개꿀자리라고는 하긴 하더라고요, 유튜버들이.
누가 약 먹어.
내가 소금.
우리 난이도 몇이에요?
중급자야.
몇이야?
중급, 중급?
아, 중급?
음.
아니 공격성이 빵이에요 얘 지금.
족밥인가 봐요. 어떡하지?
저 저 마비구만. <laughs> 님아.
음. 아니, 네?
<laughs>
아, 제가, <laughs> 네? 아니, 죽어가지고 저렇게 약하면은, 아, 쓰잘머리가 없는데.
예?
화라도 많아야지, 이게. 근데, 진심, 귀신한테 죽으면은 귀신이 되나?
글쎄. 아, 라이팅이나.
그 말 있던데. 귀신은 절대 사람 죽이면 안 된다고.
만나잖아.
예. 죽어서 만났는데 "이 새끼 뭐야."
좋아하는 사람 죽이면 되겠다.
이러면 서로 서로 어색해진다고.
<laughs>
마음에 드는 사람 죽이면은 그건
어 죽어서. 죽어서 이어지는.
어, 헌팅 아니지?
아니야, 아니야.
네 아니에요.
아, 나 어디서 소리가 들렸을 때 귀가 미쳤나 봐.
그 피아노 누가 쳤던데.
아, 뭔가를 듣긴 들었구나.
피아노 친 거 님 아니었어요?
저 위층에 있는데요?
아 그럼 피아노 귀신인가 보다.
아, 씨발 하나님.
어어 왔다. 어 잠깐만. 헌팅인데? 아닌가? 이벤트인가?
헌팅이 헌팅. 나 죽어요.
나도 데려가.
아 이벤트구나.
어?
끝난, 끝났는데?
나야. 나야. 내가 죽었어.
아이고.
님들은 살아서 이 녀석의 정체를
어 헌팅 맞는데?
헌팅 끝났어, 끝났어. 나 오다가 카메라를 던져버렸어, 당황해서.
내가 발즈님 따라 들어가다가 내가 죽었어.
아 헌 헌팅 헌팅 맞았구나.
와, 진짜 개. <laughs>
왜, 왜, 너? <laughs> 이게 뭐야.
아니, 시체 인식이 안 되는데, 선생님?
어디서 죽었어요?
아, 네?
아, 됐다. 아이씨, 당황스럽네.
어? 난리 나네, 시계.
이거 보세요.
이거 이거 찍어 주실래요? 이거?
어, 손자국 개꿀?
그러면 밴시, 한투, 오바케 둘 중 하나.
주파수 없고 서늘함 없으니까 writing도 없고 그러면 이엠에프 아니면은 도트인데?
이엠에프를 끝까지 못 봤어. 내가 봐야겠다, 라이팅하고.
언니가 보고 있으면 되겠다.
응.
기다려봐.
라이팅 확실하게 없죠.
근데 없을 수밖에 없어요. 그 오바케랑 밴시밖에 없어서 약 하나씩 먹고.
잠깐만, 내 아이템. 어?
아니, 어, <laughs>
아, 아쉽게 됐죠? <laughs>
어, 바이바이.
하...
도트, 도트 저희 해 해 놨어요?
아, 도트 여기로 안 보이는데? 아니 이거 도트 너무 창렬이야.
맞아요. 저 너무 보기 어려워.
아, 안, 아 뭐야? 안 보여.
네 진짜로.
이게 위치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아무것도 안 보여.
어 어 나왔다, 나왔다.
어, 도트야? 왜? 왜?
예. 방금 저거 지나가는데 도 도트.
나, 난가?
사람 형체
아니야, 아니야.
잠깐만.
아 아닌가?
다시. 잠깐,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지나가 봐요 앞에.
내가 지나가.
죽은 사람은 안 떠.
나 아니래.
아 그럼 맞아요. 저 봤음.
나도 보고 싶은데?
도트다.
방금 형체 본 것 같은데?
같이 바이유, 그럼, 발즈님.
아닌가? 봐 봐요. 계속 봐 봐요. 아까 난 봤 아까 난 본 것 같아.
그 투, 약간 불투명한 사람이 지나가.
예 아까 사람 지나갔거든요 흰색으로.
어, 뭐지?
그러면 맞나 본데?
잘못 봤나?
어디서요?
한번 보세요. 다 아니 다시 봐요 그럼.
앞에, 앞쪽에서 뒤에서요? 앞쪽에서 뒤에서요?
왼쪽에서 그랬어요.
어, 뭐지?
어, 모션 센서가 뜬다, 얘가.
모니터의 왼쪽에서.
도트를 좀 더 앞으로 깔아야 좋을 것 같은데?
그 죽은 사람도 인식돼 모션 센서.
음, 나, 나 멀리 있어, 모션 센서에서.
아, 진짜?
응.
아, 뭐지?
봐요. 계속 쭉 봐 봐요 그러면.
얘가 모션 센서 쪽으로 왔다 갔다 하나 봐.
어 보 봤죠, 봤죠 방금.
에? 예?
확실하게 있었어.
뭐?
확실하게 있어요. 예.
그래요?
프로 도트 밴시다 그러면. 밴시네요.
그래, 그럼 가자, 이제. 나 여, 녹화했거든? 이거 밤새 돌려봐야겠다.
<laughs>
집에 가.
아, 손자국을 언제 봤어?
언니 죽은 방에 있었어.
아이고.
안녕하슈.
어서 오세요.
혹시 뭐 하다가 왔어요?
안녕하세요.
저 잠깐 갔다 왔어요.
어디요?
아이, 머리야. 길망님도 안녕하세요.
어 규망이 왔네?
와, 코트.
규망이 안녕.
<laughs> 내, 내 장비. 잠깐만, 나갈 걸 팅.
맞쥬?
끼.
오늘 여기까지, 오늘 여기까지, 오늘 여기까지.